이 열렸을 때 트렁크 라인 너무나도 예쁩니다. 제가 봐도 요거는 어, 오늘은 신차로 단종이 돼서 더 이상 만나볼 수 없지만 중고차로는 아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놀랍게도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쿠페형 SUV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고 계시는 BMW의 대표 쿠페형 SUV 자동차죠. 엑스포 G바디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인기 많은 엑스포 차량이 단종이 된다고? 그러게요. 이천이십오 년도를 제작을 마지막으로 엑스포 차량이 단종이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BMW사가 전기차를 위주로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더 라인업들을 줄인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드는 의문점이 있죠. 단종이 된다고 하면은 부품 구하기 어려운데 그걸 왜 돈 주고 사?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단종됐다고 부품이 안 나온다고 하면은 옛날에 저희 소나타 같은 거 지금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소나타도 단종이 됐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BMW사에서 향후 십 년, 이십 년간은 BMW 엑스포에 대한 부품도 절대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부품 걱정 끝! 하지만 중고차로 구매할 때는 단종됐다는 소식 듣자마자 바로 가격이 뚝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딱 눈여겨보셔야 될 만한 자동차인데요. 오늘은 이 BMW 엑스포 G바디 모델 제가 아주 저렴한 금액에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BMW 엑스포를 눈여겨보시고 그 전에 구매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다 아실 텐데요. 이 엑스포 엔트리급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옵션이 국산차보다도 엄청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G바디 모델로 넘어오면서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추가가 되면서 조금 더 실사용에 편리한 자동차가 됐습니다. 그게 이 바로 G바디 모델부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전작과 비교하기에는 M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예뻐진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빵빵한 이 앞 범퍼를 보세요. 에어댐도 아주 튼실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 자체가 야, 엑스식스랑 비교를 해도 정말 차만 작지 꿀리지 않는 디자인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측면부도 한번 보여드리겠죠. 엑스포는 측면부가 진짜 예쁜 자동차입니다. 먼저 휠부터 보여드리면요, M 정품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휠 상태도 너무나도 컨디션 양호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M 파랑색의 캘리퍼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와, 이거 제동력 진짜 보이, 좋아 보이는데? 라는 생각도 드실 겁니다. 타이어 자체는 지금 십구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연비 효율성에도 굉장히 좋은 모델인데요. 연비가 요 모델이 제가 알기로는 고속연비 이십 킬로미터까지 나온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비까지도 챙기고 타이어 tread는 앞에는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요. 소모품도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만한 자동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측면부 디자인이, 아, 어제 제가 지엘씨라는 자동차를 리뷰를 했었는데 다른 매력이에요. 뭔가 남성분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다른 매력이에요. 이거는 뭐 여담이지만 제 여자친구의 드림 카가 엑스포라고 합니다. 야, 이 돈이면 벤츠를 살 텐데 왜? 아니래요. 엑스포가 그렇게 예쁘대요. 이건 제가 봐서는 왜 이쁘다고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와, 엑스포 G바디 모델로 넘어오면서 이 테일 램프의 면발광 자체도 굉장히 예쁘게 바뀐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거에 반했더라고요. 이 소프트백 스타일의 트렁크, 이 열렸을 때의 트렁크 라인 너무나도 예쁩니다. 제가 봐도 요거는 어, 벤츠보다는 확실히 BMW가 잘 만드는 모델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십만 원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아늑한 느낌의 자동차인 것 같아요. 블랙 시트도 예쁘긴 하지만 좀 밋밋한 느낌이 있잖아요. 하지만 브라운 시트여서 굉장히 예쁘고 시트 컨디션 상태도 너무나도 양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G바디 모델로 넘어오면서 도어 트림 쪽에 이 ambient light가 너무나도 예쁩니다. 크롬 몰딩을 일렬로 쭉 따라오는 ambient light 자체가 야, BMW 많이 발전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모델인 것 같아요. 시동 켜고 한번 설명드리면요. 이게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지만 국산차 디젤 엔진하고는 차원이 다른 방음력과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도 문 닫고 들으면 정말 정숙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채택이 됐는데 지엘씨 모델에는 그냥 일반 선루프가 채택이 됐습니다. 확실히 BMW가 옵션 면에서는 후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 모델인 것 같아요. 자, 터치 스크린이 들어가 있는 BMW는요. 와, 너무나도 예쁜 것 같지 않나요? 내비게이션 기능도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과 함께 이 넓은 인치수로 바라보는 후방 카메라도 아주 훌륭하고요. 아래쪽에는 intelligent safety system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에 대한 사양도 한껏 챙긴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조기 버튼들도 블랙 피아노 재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쁜 모습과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그리고 열선 시트 기능 함께 나열이 되어 있고요. 무선 핸드폰 충전기 기능, 전자 파킹과 auto hold, BMW의 M 정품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예쁜 디자인과 함께 핸들 열선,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까지도 나열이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아름다운 디자인의 쿠페형 SUV BMW 엑스포 알아보셨는데요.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릴게요. 이천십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뛴 무사고에 누유누수 없는 깔끔한 자동차로 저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단종됐으니까 저희가 싸게 보여드려야겠죠. 오늘 판매하는 금액도 정말 저렴합니다. 사천팔백구십만 원. 아주 저렴한 사천팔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